안녕하세요. 이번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출고한 이천이십 년형 제네시스G70 이 점 영 터보 에이더블유디 사륜 스포츠 패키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 신차 가격 오천육백만 원, 완전 풀옵션 차량이니까 한번 소개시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면서 사고를 살펴볼게요. 차량번호 보시고 오토미션의 가솔린 엔진 이만 삼천 킬로미터로 제조사 보증이 가능하고요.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체 없고 전혀 체크된 거 없고요. 엔진 미션 양호하고 미세누유 불량되는 부분 전혀 없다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중고차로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검정색 바디고요. 외관 모습입니다. 뭐 외관도 깔끔해 보이고요. 실내 와 진짜 예쁘네요. 디자인도 그렇고 그쵸? 너무너무 예쁘네요. 아, 갖고 싶다. 네, 운전석 전동 시트 보이고 있고요. 후석에 코일 매트 이런 것도 다 깔려져 있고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어, 계기판 만 육천삼백 킬로미터 보이고 있고 썬루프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 있고 어, 전자 파킹 있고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보이고 있고 풀 오토 에어컨, 파워 트렁크. 와, 진짜 뭐 없는 게 없는 옵션입니다. 보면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석 열선도 보이고 있고 메모리 시트도 있고 adaptive cruise control 레이더도 있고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이죠. 이거는 이제 좀 휠기스가 심하다거나 타이어가 너무 안 남았으면 어, 차주분한테 얘기해서 협의해서 가격을 할인해드리는 조-, 방법으로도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현재 딜러 전산 사천사백만 원에 판매 중인데 이 금액에서 계약 진행하면 어느 정도 할인이 가능합니다. 최대한 협의 잘 봐서 최대한 저렴한 금액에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